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어, 아,
솔직히 찍, 찍, 찍을라다 말았거든요.
아, 나 진짜 장례식 치를 뻔했잖아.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너무 가까운데 이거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! 아,
역대급인데?
아, 개웃기네, 이거.
아, 미치겠네 진짜. 아니, 어, 아, 근데 어떻게 한 판에 두 번 발 헛디디냐? 실화? 아, 아, 씨, 바로 뒤에 있다. 오씨. 오케이.
아, 어, 기둥을 활용한 무빙?
<laughs>